자, 1번, 2번, 3번, 4번, 5번, 6번, 7번, 8번, 9번, 10번, 11번, 12번, 13번 있다고 칩시다. 네. 모든 선수는 일렬대로 섰어요. 자, 2의 배수의 번호를 하는 학생은 다 앉아요. 2의 배수 앉아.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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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앉아, 앉아 이렇게 되죠. 그죠? 자, 3의 배수 번호표를 가진 학생 중 서 있는 학생은 앉고 앉아 있는 학생은 선다 그랬어요. 얘네는 서 있는 거잖아요. 그럼 얘네는 앉아야죠. 그죠? 네. 그럼 얘네는 앉아. 3의 배수. 그럼 얘는 앉아 있었으니까 서고, 여긴 앉고, 여긴 서고, 이렇게 돼요. 그죠? 4의 배수는 요건 서고, 여기 서고, 여기는 앉고, 그쵸? 5의 배수는 앉고, 여기는 서고, 뭐 이런 식입니다. 그쵸? 그러면 최종적으로 이 친구는 서 있는 거죠. 얘는 앉아 있는 거고, 얘는 앉아 있는 거고, 얘는 서 있는 거고, 얘는 앉아 있는 거고, 6의 배수는 3의 배수일 때 섰겠네요. 앉았겠네요. 네. 6의 배수일 때 서 있어야죠. 네. 서 있고, 네. 7의 배수 서 있고, 7의 배수 이제 쓰겠죠. 네, 쓰겠죠. 8의 배수는 2, 4, 8이니까 앉아야죠. 서야 되는데. 네. 2의 배수 앉았고, 4의 배수 때 섰고, 8의 배수 때 앉아요? 서요. 2의 배수, 4의 배수, 8의 배수. 이거 잘못했네요, 여기. 여기 앉아야 되는데. 그렇죠? 여기 앉아야 되고, 2의 배수에서 앉았고, 섰고, 8의 배수는 서 있었다가 앉았죠.
3의 배수, 9의 배수. 서 있다가 앉았다가 서게 되죠. 네, 섭니다. 서고 2, 4, 8. 앉았다 섰다 앉았다. 서고 앉고. 잘못했네. 여기가 2, 3, 6. 여기가 앉아야죠. 네. 여기 앉아야 됩니다. 8도 앉아야 돼요. 네. 9가 서죠. 뭐 이런 식으로 갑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 변하는 거를 보면 이게 이제 배수인 애들이지만 생각해보면 여기 약수의 개수만큼이거든요. 서 있는 애들을 보면 1, 4, 9. 그럼 요거의 약수에 해당되는 번호표, 4의 배수 번호표, 뭐 2의 배수 번호표 이렇게 가잖아요. 그러니까는 이게 앉았다 일어났다가 변하는 게 자기의 약수만큼인 거죠. 그러니까 약수가 홀수개이면 처음에 1에서 섰다가 앉았다 섰다가 앉았다 섰다가 뭐 이런 식으로 되죠. 그러니까는 홀수개이면 서게 되는 거예요. 결국엔 서 있는다. 그렇죠? 그래서 1 같은 경우는 1밖에 없으니까 서 있고, 2는 1, 2 두 개니까 앉는 거죠. 3도 1, 3 두 개니까 앉는 거고, 4는 1, 2, 4니까는 서는 거예요. 그죠? 5도 두 개니까 앉고, 6은 4개니까 앉고, 7은 두 개니까 앉고, 8도 4개니까 앉고, 9는 3개니까 서는 거죠. 그죠? 1에서 한번 서 있었고, 요건 3의 배수, 9의 배수 이런 식으로. 그죠? 네. 약수개가 홀수면 서 있는다. 그럼 약수개가 홀수이려면 우리가 보통 약수를 만들 때 예를 들면 24 같은 걸 보면 1 곱하기 12, 2 곱하기, 아니고 1 곱하기 24, 2 곱하기 12, 3 곱하기 8, 4 곱하기 6 이렇게 짝이 됩니다. 그래서 대부분은 약수개가 짝수개고요. 이제 9 같은 경우를 보면 1 곱하기 3, 아니 1 곱하기 9, 3 곱하기 3 해서 이게 같아지거든요. 같으니까 약수개가 홀수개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제곱수 같은 경우가 약수가 홀수개입니다.
그쵸? 네. 그래서 서 있는 애들은 1번, 2의 제곱, 3의 제곱, 4의 제곱, 5의 제곱, 6의 제곱, 7의 제곱, 8의 제곱, 9의 제곱, 10의 제곱 해서 10명. 10명. 10명이 나중에 서 있는 거예요.